와, 바다가 역시 좋다. 여기는 월포 해수욕장입니다. 포항인데요. 너무 조용하고 그리고 우선 물의 깊이가 얕아서 놀기가 너무 좋아요. 사람도 별로 없고요. 바닷물도 따뜻해요. 요즘 같은 때 뭐 놀러 많이 다니면 안 되겠지만 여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 열심히 해수욕 하다가 맛있는 거 먹고 갈 겁니다. 여기 물고기가 다니거든요. 이 바닷가 위로 막 올라와요. 이거 막 진짜 많아. 한두 마리가 아니에요. 이렇게 찍으려면 없어지고 그러네. 진짜 신기하다. 저기 저기. 저기 저기. 여기 여기 여기. 왔어 왔어 왔어. 물고기가 뻐끔뻐끔 위로 막 올라오거든요. 무슨 고기지 이거? <laughs> 물고기. 와, 진짜 물고기 많이 다니는데 찍지 못하겠네. 여기 희한하다. <laughs> 물도 엄청 맑고 물고기가 막 저렇게 다닐 정도로 깨끗하다니까. 저기 봐, 저기 저기 저기. 장난 아닙니다. 물고기 엄청 많이 다녀. 바다도 엄청 얕고 놀기 딱이네. 와, 손 진짜 큽니다. 와, 더운데 시원한 거. 이거 정말 시원한 건 바다의 영향이네요. 파란 하늘을 보니까 그냥 마음이 시원하고 코로나가 다 날아갈 것 같아요. 가끔씩은 눈요기도 필요한 것 같아요.